잼빵. 쭝쭝 쭝쭝. 오, 레이저 소리다. 레이저 소리다. 야, 쭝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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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쭝쭝. 레이저 미니카. 친구들 안녕. 아티 형이에요. 친구들 이거 재밌죠? 아티. 뭐, 네. <laughs> 자, 오늘 아티 형이 또 친구들과 아주 재밌는 만들기를 할 건데요. 오늘 만들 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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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레이저 미니카! 친구들, 레이저 미니카예요. 이것도 뭐 친구들이 많은 요청도 있었고 아티 형도 꼭 접어보고 싶었던 미니카예요. 뭐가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양 옆에 이렇게 미사일 구멍 같은 게 있죠? 거기서 레이저가 발사되는 미니카예요. 멋지죠? <laughs> 그럼 아티 형과 함께 이 레이저 미니카 만들어 볼까요? 자, 친구들, 자, 종이 준비됐죠? 그럼 아티 형과 함께 만들어 봐요. 알았죠? 자, 우선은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접어주고요. 자, 이렇게 삼각형을 접고 펼치고, 자, 한 번 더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삼각형을 접었으면 이번엔 반으로 이렇게 접을게요. 네, 펼치고, 그 다음에 어, 다시 한 번 더 삼각, 어, 선을 접을게요. 사각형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펼치고. 자, 이런 다음에 친구들 문 접기 할게요. 자, 이렇게. 자, 돌려서 반대도 이렇게 문 접기 했어요. 자, 이렇게 했죠? 그런 다음에 잡고, 자, 끝을 잡고 다시 한 번 더 작은 문 접기를 한 번 더 할게요. 가운데 있는 반, 가운데 있는 선으로 한 번만 더 접어주세요. 접었다가 펴주세요. 네, 피고 반대쪽도 자, 문접기처럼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었다가 피고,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친구들 뭐 할 거냐면요, 지붕 만들기 할 거예요. 지붕 만들기 알죠, 친구들? 자, 우선은 자, 여기, 여기 접혀 있는 선까지만 종이를 펼쳐서 펼친 다음에 펼친 다음에 그대로 눕히면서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면 쉽게 지붕 접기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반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삼각형을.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문을 살짝 열고 이렇게 선에 맞춰서 삼각형, 작은 삼각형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작은 삼각형. 자, 이렇게. 그 다음에 그대로 눕히세요. 그러면 오! 문이, 아, 지붕이 완성됐어요. 자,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어, 접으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두 개의 문이 만났어요. 이렇게 접는 거예요, 친구들. 자, 다 접었으면 잘 눌러주고 선들을요. 잘 눌러주고 이거 한쪽을 잡아보세요. 잡고 양쪽을 그대로 이렇게 벌려주세요. 벌린 다음에 자, 그대로 눌러접기를 하면 네, 맞아요. 이렇게 사각형이 나오죠, 친구들. 자, 아티 형이 한쪽을 만들어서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사각형 보이죠? 음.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잡고 잡은 상태에서 이걸 벌린 다음에 이렇게 벌리고 쑥쑥 그대로 슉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잘 살포시 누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총 네 개를 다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 밑에 있는 두 개도 똑같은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네 군데를 다 접었어요, 친구들. 보이죠? 음. 자, 그런 다음에 어, 이 사각형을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넣어보세요. 그 다음에 양쪽 하나, 둘, 이 부분만, 이 부분만 바깥으로 눌러접기 할 거예요. 바깥으로 눌러접기. 자, 바깥으로 눌러접기 하기 위해서 먼저 안쪽 먼저 한번 접어야겠죠. 이렇게 안쪽을 접고 아이스크림 접기 이렇게 접었고, 반대쪽도 요거의 반대, 반대쪽도 한 번 더. 자, 이렇게 양쪽만 두 군데만 하면 돼요. 두 군데만. 자, 그런 다음에 펼쳐서 슉 이렇게 펼쳐서 바깥쪽, 이 바깥으로 이제 펼치기. 이제 여기가 레이저를 만들 곳이니까요, 친구들. 끝이 뾰족뾰족하게 잘 신경 써주세요. 여기가 레이저 삐용삐용 나가는 곳이에요. 자, 이렇게 봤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양쪽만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친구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친구들 이거를 이제 자, 여기 이렇게 반 꺾이잖아요. 어, 꺾이는 부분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한번, 그리고 또 한번 밑으로 한번 X자를 만들어 줄 거예요. 아티형처럼. 자, 이렇게 꺾이는 부분 보이죠? 어, 여기 X자 만든 다음에 맞아요. 우리 많이 하던 이렇게 가시미니카 접듯이 꼬집어 주세요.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꼬집으세요. 꼬집은 다음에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반대도 똑같이. 자, 여기에 이제 이렇게 X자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자, 이렇게 X자를 만들고 하나, 둘. 자, 이렇게 X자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를 꼬집어서 빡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세운 다음에 밑으로 한번, 위로 한번. 자, 이렇게. 자, 자, 이제 어려운 건 거의 다 끝났어요, 친구들. 자, 여기까지 만들면은 이제 거의 다 만든 건데 혹시나 여기까지 이제 아직 못 따라온 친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티 형이 여기서 기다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됐죠? <laughs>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어떻게 할 건지 말해줄게요. 이거를 위쪽으로 탁 세우세요. 이렇게 아티 형, 아티 형처럼 이렇게 위쪽으로 꺾어주세요. 꺾었어요, 친구들? 됐죠? 꺾었죠? 위쪽으로 꺾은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친구들. 자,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반을 이렇게 여기 가운데까지 문접기 하듯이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접었다가 펼치세요. 이렇게 아티 형처럼 펼쳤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문접기 하듯이 반을 접었다가 펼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걸 잡아서 이걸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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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앞에 있는 걸 옆으로 넘기고 어, 넘기고 음. 자, 이걸 잡아서 어디까지 접을 거냐면요. 아까 여기 접었던 반, 반에 있는 선까지만 한 번 더 접을게요. 자, 이렇게 접고 그대로 꺾어서 이렇게 반을 이렇게 한 번 더 접을게요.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이거를 바깥쪽으로 다시 어, 반 그 선에 맞게 꺾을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꺾어야겠죠? 이것도 어. 자, 이제 다시 날개는 다시 원래, 원래대로 어, 맞춰놓고 다시 이거를 이렇게 덮은 상태에서 자, 이거를 꺾으세요. 꺾어서 이번에는 여기에 맞추면 돼요. 똑같이. 자, 여기에 맞추면 돼요. 여기에 맞췄죠? 어. 그런 다음에 맞아요. 바깥으로 다시 가운데 선에 맞게끔 꺾어주세요. 자, 꺾은 다음에 그대로 날개를 펼치면 돼요. 이렇게 앞에 머리를. 자, 이렇게 했어요. 자, 날개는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고요. 보이죠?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이런 모양. 음. 자, 그런 다음에 아까 아티 형이 뭐라고 했어요? 이게 위로가 있으면 여기가 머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머리 부분 접어볼게요. 머리 부분 아이스크림 접기 하고, 자, 이렇게 하나, 자, 또 돌려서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다 끝났어요, 친구들. 아티 형이 제일 좋아하는 합체 시간이 남았어요. <laughs> 자, 한번 합체해 볼게요. 자, 우선은 자, 이거를 돌려야겠죠? 슉! 자, 머리를 뒤에 엉덩이를 돌려서 위쪽으로 한번 맞춰 볼게요. 뒤를 잘 피고 살짝만. 그리고 어, 어, 우리가 늘 하듯이 이렇게 한 다음에 껴주고 툭툭. 자, 이쪽도 벌려서 넣어주고 툭툭. 자, 어, 잠깐만, 레이저가 들어갔다. 레이저는 밖으로 꺼내주고, 밖으로 꺼내고, 여기도 레이저는 밖으로 꺼내고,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 슉슉 눌러주세요. 슉슉슉 눌러준 다음에 다 들어갔다 싶으면 뒤를 이제 누를 거예요. 뒤쪽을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아티형처럼 눌러요. 눌렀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몸통, 몸통도 앞 모양이랑 똑같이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한 번 더. 하나, 둘 했고, 자, 이제 마지막 이 뒷부분 있죠? 뒷부분을 이렇게 조금만 세워주는 거예요. 왜냐? 튕기기 좋으라고. 자, 그러면 짜잔! 레이저 미니카 완성! 친구들, 레이저 미니카예요. 보이죠? 여기서 레이저가 쭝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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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 <laughs> 뭔가 기존의 미니카랑, 물론 이제 미니카가 모양들이 이제 비슷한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기는 한데, 그래도 여기 보이죠? 뾰족한 거, 뾰족 뾰족 뾰족. 여기서 레이저가 슝슝슝 나가요. 그리고 친구들이 이제 여기서 뭐 조금 변형을 하고 싶다 그러면요, 아티형처럼 여기 지금 밖으로 삐져나 삐져나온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보세요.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쓰죠. 이런 모양도 만들 수가 있고요. 혹은 이거를 다시 안으로 넣어버려도 돼요. 자, 이렇게 아티형처럼 그 접은 부분을 여길 들어서 그냥 이렇게 안으로 넣어도 돼요. 안으로 넣으면 앞 모양이 훨씬 더 이렇게 날렵하게 나오죠. 그죠? 자, 이렇게 오늘 레이저 미니카 이제 만들어 봤으니까 네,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음. 자, 레이저 미니카 준비됐나?
Yes sir. Oh, yes sir. Yes sir.
오케이. 자, 이제 할게요. <laughs> 둘, 셋, 가자! 자, 한 번 더. 너무 빨라서 못 본 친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자, 하나, 둘, 셋.
오, 엄청 빠른데요, 레이저 미니카? 그리고 친구들이 만들어서 꼭 해보세요. 아티 형이 지금 방금 이렇게 튕겨봤잖아요. 튕기니까 소리가 들려요. 쭝쭝 쭝 뭐 이런 소리. 레이저 나가는 소리. 친구들도 만든 사람만 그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쭝쭝. 어, 무슨 소리 들렸죠? 친구들도. 여기서 레이저 나가는 소리 들렸죠? 쭝쭝 쭝 이렇게. 어, 레이저 미니카 뭔가 어, 좀 특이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꼭 만들어서 아티 형처럼 쭝쭝 이 소리 꼭 들어보길 바래요. <laughs> 자, 이번엔 이렇게 어, 빠르고 그리고 이런 멋있는 레이저가 나가는 이제 미사일 구멍이 미사일 이렇게 어, 모양이 있는 어, 레이저 미니카를 만들어 봤어요, 친구들. 어때요? 재밌죠? 아티형 영상 보면은 친구들도 쉽게 그리고 재밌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꼭 이렇게 재밌는 어, 미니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아티형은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찾아서 친구들 만나러 올게요. 그럼 안녕!